자, 여러분들한테 되게 신기한 마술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 두 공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기에는 물이 나올 거예요. 네, 물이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 구멍에 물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 물이 들어가면서 이 물이 이쪽으로 나갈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네, 바로 command block이나 아니면 redstone이 하나도 없죠, 여러분들. 자, 하지만 이게 바로 마술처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요렇게요. 쩌. 오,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통했습니다. 네, 정말 마술 같죠? 자, 여러분들 정말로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쵸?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이런 신기한 마법을 command block 그리고 redstone 블럭은 하나만 사용할 거예요. 신기한 마법 같은, 아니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redstone 블럭을 하나만 사용을 한다고 했죠? 바로 그 블럭은 sculk 센서입니다. 네, 이것만 있으면 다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들도 만들 수가 있고, 뭐 서바이벌 모드에서는 이 sculk 센서가 없으니까 못 만들겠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는 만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은 친구들을 속이기 위해서는 네, 이 장치를 만들어야겠죠. 되게 금방 만들어요. 그냥 먼저 물 나오는 공간을 조금 높이 쌓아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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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두고, 자, 이렇게 놔두고, 이제 이쪽에, 근데 이거 여러분들도 한 번씩 만들어 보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이렇게 놔둬 주시고, 여기에는 이제 물이 나오도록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물이 나오도록 할 거고요. 물 나오는 곳을 조금 더 아주 그냥 좀 신경 쓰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이거를 통해서 한 줄기만 나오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그 밑에다가 또 놔둬 주셔요. 자, 밑에는 한 두 칸? 두 칸 정도 띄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두 칸 정도를 띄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이제 물이 나올 공간. 네, 맞아요. 물이 나올 공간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조금 아까 전에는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 좀 반대편으로, 네, 이렇게 해서 반대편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방향을 조금 띄워준 다음에, 자, 이렇게 놔둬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sculk 센서를 이 밑에다가 sculk 센서를 놔둬 주시면 돼요. 자, sculk 센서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놔둬 주시면 되겠고요. 이걸 가려 주시면 돼요. 가려 주시면 되고, 이 밑에다가 이제 디스펜서를 놔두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한 줄기 물줄기를 이제 놔두도록 할, 하게끔 요거, 요거 있죠. 네, 이 뚜껑문을 trapdoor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 완성이에요. 여기다가 물을 놔두기 전에, 네, 맞아요. 일반 그냥 아이템을 놔둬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저거는 내가 이거를 여기다가 물을 그거를 뿌리기 위해서, 자, 버튼을 여기서 놔둘게요. 자, 그리고 그 밑에다가는 네, 조금 더 이렇게 하고 됐다. 이, 이쪽이네, 이쪽. 그럼 이 밑에다가는 물이 나오는 공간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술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네, 마술은 끝났어요. 자, 이젠 여기다가 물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 물, 물. 여기도 물을 이렇게 해서 설치가, 아, 설치를 두 개 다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는 이 버튼을 눌러서 켜주시면 이렇게 마법처럼 나옵니다. 네, 여기가 나오면서 이쪽으로 하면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게 redstone 하나도 없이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어, 친구를 속일 수 있는 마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에 만나뵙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신기한 redstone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본 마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뵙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죠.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바이.